한국은 코스피 오천 절대로 달성 못한다고. 민노총에 사로잡힌 이재명 정부는 어, 절대 코스피 오천에 달성 못해. 두 전제가 다 틀렸어요. 두 전제가 다 틀렸어. 이 저주를 하네. 어, 국익을 위한 발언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민노총의 이재명 정부가, 이재명 정부가 민노총에 사로잡히지도 않았을 뿐더러, 이재명 정부가 민노총에 사로잡혔으면 이재용이 그렇게 기뻐하고 좋아하냐? 이재용, 어? 그 민노총에 그렇게 그 이재명 정부가 사로잡혔으면 그 일론 머스크나 샘 올트먼, 어? 일론 머스크, 샘 올트먼, 래리 핑크 같은 미국의 걸출한 그런 억만장자들이 이재명 정부에 찾아오냐? 아니잖아요. 예, 이재명 정부가 민노총에 사로잡혔으면 저 삼성, 에스케이, 어, 엘지, 뭐 이런 현대 이런 기업 회장 총수들이 이재명 정부에 이렇게 어 좋아하냐? 어, 협조하냐? 아니잖아요. 어? 민노총의 균형을 맞추는 거죠. 노동자와 이제 경영인의 균형을 잘 맞추는 정치인지. 이재명 대통령은 균형을 잘 맞춥니다. 그래서 사로잡히지 않았어요. 노동자도 살피고 재벌도 살피고 경영인도 살피고. 그렇기 때문에 삼천육백 뛰는 거예요. 코스피 삼천육백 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코스피 오천 갑니다. 코스피 오천 가요. 국채도 이제 내년부터 국채도 띱니다. 국채도 세계지수에 이제 평가가 되기 때문에 세계 국채지수에 올라가기 때문에 내년 사월부터 국채도 띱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의 지지율이 올라가고 이재명의 능력이 자꾸 드러나면 저가 지선에서 떨어지니까 자꾸 이재명이 막 코스피 오천 달성, 이제는 또 오천이냐? 삼천오백도 안 넘을 거다, 삼천도 못 넘을 거다 막 그러더만 이제 또 목표 오천이냐? 오천으로 늘었어? <laughs>